안녕하세요. 고인물낚시가 낚시를 나갑니다. 이제 수온이 14도권으로 내려왔어요. 14.9도 이렇게 나오는데 14도권으로 이제 고기 잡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이맘때쯤이면 좀 있으면 이제 학꽁치가 오겠지요. 오늘은 저는 어제 감성돔 잡으러 갔다가 감성돔은 그냥 뱅에돔도 잔시알 구경밖에 못해서 오늘은 다시 뱅에를 잡으면서 잡혀드는 감성돔을 잡는 방법으로, 실력 좋은 걸 잘하는 걸 해야지 잘 못하는 걸 해가지고 꽝 치고 오고. 아유, 그래 오늘 이 수온 낮은 데서 과연 고기들이 잡힐지 한번 가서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12월 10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요. 뜰채를 들고 가면 꽝인데 진짜 99% 꽝. 뜰채만 들고 가면 안 되네. 그 많이 잡는 고기들이 뜰채만 들고 가면 안 잡혀요. 그래도 오늘 또 뜰채를 들고 가봐야 되겠는데 참 참돔에 그 미련이 남아가지고. 아유, 가까이 왔는데 자리돔이 한 마리도 눈에 안 보입니다. 지금 수온이 내려가서 모든 고기들이 지금 다 어디 멀리 따뜻한 데로 가버렸나 지금 없습니다. 아니면 바위 밑에 숨었던가. 이제 밑밥도 다 깼고요. 투척을 해보고 자리돔이 지금 만져보는 수온은 조금 따뜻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기록상의 수온은 아침에 14.9도, 15도가 채 안 되고 있어요. 밑밥을 주니까 자리돔이 몇 마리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래도 자, 수온이 어느 정도 이렇게 물을 만져보니까 따뜻한 느낌이 있을 때는 고기가 잘 됩니다. 지금부터 얼른 준비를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벌써 11일이네요. 11월 11일. 아까 차에서 올 때는 내가 10일이라 했는 것 같은데 날짜 가는지도 모르고. 오늘 수요일 새물입니다. 지금이 9시 40분, 아침 9시 40분. 1시간만 있으면 간조입니다. 그 다음부터 들물이겠죠. 지인분께서 낚시복을 하나 이렇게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아이, 제가 옷이 좀 안 좋아 보이고 했는지 하여튼 지인분께서 겨울에 춥다고 따뜻하게 입고 낚시하라고 이렇게 옷을 하나 사줬어요. 아이고, 얼마나 감사한지. 이거 입고 낚시한 지가 몇 번 됐는데 이 카메라 설치를 못 해가지고 낚시 이 선물하신 분께 감사 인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오늘 비로소 이렇게 낚시옷 이렇게 알이 한 벌, 아유, 아주 따뜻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고기 잡아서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4도 권으로 이제 수온이 다운됐어요. 고기를 잡으려면 이제 수온이 낮기 때문에 수심을 깊이 넣어서 가라앉히는 공법으로 해야 됩니다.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심 6m부터 시작하고 B2T에 뽕돌 2개 달았습니다. 쌍바늘 첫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발 앞에 깔끔히 이제 조금 떴네요. 오늘은 낚시터에 아무도 안 왔습니다. 혼자 낚시를 하네요. 저 멀리도 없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자, 들어갑니다. 으이차. 에헤이. 첫 수는 살려주겠습니다. 첫 수를 살려주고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아하, 씨알이 좀 다네, 달아. 입질은 시원시원하네요. 근데 씨알이 좀 다네, 달아. 바람이 북서풍이 이리 부는데 지금 조류도 좌측에서 우측으로 저측으로 흘러내려가네, 살살. 간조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들물 시작인데 현재 수온은 15도 안쪽인데 실제 물을 만져보면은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뱅어돔의 활성도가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고요.
자, 잡았습니다. 저는 역시 뱅에돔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감성돔은 저하고 잘 안 맞는지 오늘도 뜰채를 준비하는데 혹시 모를 대물을 준비해서 뜰채까지 펴놨습니다. 그래도 저는 뱅에돔을 잡겠습니다. 자, 그렇지. 이샤, 샤샤. 씨알은 양호합니다. 지금 들어오는 시간에 바짝 잡아야 됩니다. 이 타이밍 놓치면 또 다음 시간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바로바로 잡아야 돼요. 아하. 아유, 이제 겨울 망상어의 활동 시기도 왔네요. 망상어가 이제 활동을 합니다. 망상어. 수온이 이렇게 낮아지니까 이제 망상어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산란 준비를 하기 위해서 먹이 활동을 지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오늘 망상어들이 계속 활동력이 망상어들이 커졌네요. 씨알도 굵어지고. 아유, 이거 망상어들이 극성을 부려서 뱅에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제 들물로 바뀌어서 수온이 아까 날물 때 아침에 조금 높았는데 지금 많이 낮아져서 입질이 약해졌습니다. 아주 약해졌어요. 가져가도 물지를 않습니다. 이럴 때는 미끼를 더 작게, 아주 작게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들물이 시작됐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파도도 별로 없이 잔잔합니다. 낚시하기는 아주 좋은데 수온이 조금 낮아요.
자리돔이 저 바깥까지 가는 거 보니까 뱅에돔의 활동도가 높을 수 있는데. 자, 크다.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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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수온이 아까보다 낮아졌네. 아이고. 야, 낮은 수온에 한 마리 잡기 어렵네요. 이 뭐야, 두 마리 또 망상어네. 아이고. 야, 이거 망상어가 더 크면 더 커. 어휴. 아, 나 참. 들어갔어요. 파. 아, 이게 잔데. 이 자리도 붙었는데, 이거 뭐야, 이 자라. 아이. 아휴. 이 멀리서 긴 꼬리 새끼가 내년 되면은 이게 얼마나 잡히려고, 긴 꼬리 새끼가. 이거 볼락이 올라와, 볼락. 어이, 볼락이 한 마리 잡혔어요. 아따, 씨알 괜찮아. 볼락 씨알 괜찮네요. 볼락. 아, 한 마리 잡았어요. 어이샤. 배 휘어지는 게. 어이구, 좀 머리 잡았나. 어휴, 씨알 한번 보자. 한 마리가 걸리면 크다. 이게 뭐야? 아, 이게 진짜. 아, 또 쏠라리네. 에휴, 느낌은 큰 것 같았는데 씨알이 그래 크질 않네. 크질 않아. 에이구, 큰 씨알이 오늘 안 잡히네. 큰 씨알이 안 잡혀요. 오늘 제일 큰 고기가, 아, 별로 안 크네. 별로 안 커. 별로 안 크네. 별로 안 커.
야, 중들물을 넘어서면서 고기가 잡히기 시작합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촬영은 여기서 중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알이 자라, 씨알이 자라. 에이, 이거 안돼, 크지가 않아. 에휴, 샤샤샤.
오늘은 잡고기가 많네요.
어?
오늘은 잡고기를 많이 잡아왔네.
오늘 뭐 뱅에도 몇 마리 하고 뭐 잡고기 하고 뭐.
매운탕으로 먹기에는 맛있는 고기들 잡아왔네.
오늘 잡고기가 많아.
음.
다른 사람들은 감성돔을 잡는데 감성돔이 아예 안 잡혀.
어, 당신은 감성돔이 안 잡혀?
살림망만 가져가면, 뜰채 가져가면 무조건 못 잡아.
우연히 찾아오는 기회였네.
어?
우연히 찾아오는 기회.
예.
그래도 고생했어요.
오늘도 이렇게 그냥 고기만 좀 잡아왔어.
음. 그래도 뭐 손맛은 좋았겠네. 어제도 감성돔 잡으러 갔다가 한 마리도 못 낚았잖아.
꽝 쳤지 뭐 완전히.
그래. 감성돔이 자기하고는 인연이 없나 보다.
으아! 어?
마무리 인사.
오늘 제일 큰 고기다.
오, <laughs> 괜찮네요, 사이즈.
예, 오늘 제일 큰 고기.
눈도 반짝반짝하고.
문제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수도를 막아놔가지고 당신이 지금 골치 아프다 지금 이거.
<laughs> 와, 노을이 너무 예쁘다.
춥다 이제.
음.
손 시려운데 빨리 손질해야 되겠다.
거제도로 놀러 오세요. 우리 리브하임 펜션으로도요. 그러면 이렇게 사장님하고 같이 출조도 할 수 있답니다.
<laughs> 잘했어.
<laughs> 잘했어?